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조이님 25 아니신가?
총알 수류탄이야.
나이스.
뭐야, 미니컷?
와드집 바사다. 와드집 바사야.
미니 소리?
응.
조이님 26이에요?
저 26이에요.
늙었네.
네, 마이크 진짜 이거 어떻게?
동안이시네.
원래 안 밀려. 나왔다 와. 나왔다 와서 밀리면 내일 봐, 내일. 내일 안 볼게.
야, 3층, 체육관 3층에 둘.
체육관 3층. 아이고, 못 잡았어. 아. 두 명 있다, 체육관에.
유료.
머리 한 대. 체육관 그 왼쪽 맵상 오른쪽 위에 그 쪽창문에 한 대.
내 쪽에서 보이겠다.
두
그 2층.
체육 하나 필.
명 봤어, 체육관.
하나 필이다.
나 컨테로, 아, 뭐야. 창고로 넘어간다.
나 아예 안 보이노. 아, 보인다.
체육관에 있어.
빼야네, 쪽 창문.
오른쪽으로 와드로 하나 뺐다.
와드로 뺐다고? 아, 하긴, 하긴.
기절. 나이스 기절. 이거, 3번 기절.
이거 아직 있어.
정확히 3번 기절.
체육관 아직 있어.
아, 체육관 아직 있어.
위치 확인했어. 그 살리러 가는 거.
1층, 1층. 1층에 있다.
1층에 있다 확인했어.
나 붙어줄게. 간다, 행성아.
이거 맵상 서쪽으로 뛰었다, 1층에서.
오케이.
아, 나, 여기 1번 기절이거든.
붙어봐, 째줄게.
뛰었다고? 못 봤는데. 이제 뛴다.
벤츠님 이거 정면으로 째줘.
이제 뛰잖아. 이제 뛰잖아. 하나, 한 대 때렸어. 몸샷. 트럭 뒤, 스마트 핑.
아, 뛴다, 그냥.
아, 오른쪽 뛴다.
이거 폈다.
에, 붙었다.
야, 이거 철판 넘어갔다잉. 1번으로.
체육관 들어가도 돼, 지금, 우리.
붙었어. 나 저 정리하러 갈게.
있다.
2층, 3층, 3층.
옥상이다.
준영님 쪽에 내가 붙어.
포 하나 깐다, 3층.
나 찾다. 가봐.
얘네 둘 다 기절.
총이나 먹으라. 또 있어?
없어, 없어.
체육관 3층.
내려온 사람들 뭐야.
예.
내려왔다, 1층.
스마트 핑 지.
야, 어디야? 야, 피 감는다.
아, 씨발.
머리 맞았다.
행동 못하고.
승아, 체육관 정리하자.
아, 이거 3, 4번 2층에도 있어.
아, 저 뭐냐.
나 보이거든, 이거?
야, 어디 있어, 정확히? 아직도 옥상이야?
옥상 아니야. 4번 2층 그대로 있고 있다. 끝나.
얘 연사 우리 팀인 줄 알아.
올라가자, 이거. 왼쪽으로.
기다려봐. 나 연막 가고 붙을게.
야, 모텔에도 있다. 니
간다, 승원아.
응, 올라. 오른쪽에 있는 것 같거든? 긁는다, 이거.
여기 사람 개 많은데?
간다?
보.
돼지 불.
맞다, 여기. 반대로 가볼래?
나머지 한 팀이야, 얘가.
트레이드 바로 해줘.
트레이드하게?
얘네가.
하나 보고. 천천히 보면서 가자. 올라간다.
기절. 나이스.
자.
봤어?
그, 인호 쪽에 한 팀 더 남아있어. 아까 내가 쏘던가 나랑.
4번에 하나 더 있고.
나 피 감으면서 갈게.
저기.
저 모텔에 연막 치고 살리려고 하고.
확킬 냈고.
여기 2번 쪽에서 술탄 날라고.
확인.
야, 그대로 있어, 걔.
4번 피 안 보인다.
2층.
어디?
내 왼쪽 각
그대로 있으니까 조심하고.
4번 2층 그대로 있다고?
벌려도 되나?
있을 거야.
2층 기절, 2층 기절.
나이스.
4번 쪽에서 하나, 니은자 붙었다. 못해 붙었다. 거기 살짝 머리 하나.
지금
머리 하나 살짝 내려.
하나 기절. 붙은 거 기절이고 하나.
지나. 새끼야, 나중에 새끼.
네.
아, 씨.
쟤야 반동 왜 이렇게 한다.
다음 게임.
아이, 개소리야.
<laughs> 다음 게임 개웃기네.
다음 게임.
까비.
아, 씨.
그리드 비어있네.
아니야, 이거는 내가 죽어 있는 게 아니라, 그, 뭐냐.
3번에 한 명 나와 있다. 승현아 저거 보이냐? 내 자리 와봐.
보임.
쟤 가만히 있어. 야, 봤다 이거.
마코스를 대신 희생한 거지.
어디 있냐? 너 안 보이냐?
킬? 흑kill?
집
오른쪽으로 뛰는데?
확인하게.
앞에 존나 많이 나와 있어.
저 말하는 거지? 오른쪽 거?
1뚝짜리.
하나,
1뚝짜리.
야, 가만히 있는 거 하나.
하나, 오른쪽 말하는 거지?
간다, 간다.
하나,
렌더링인가 본데? 저거?
아유, 씨발.
씨.
<laughs>
와,
영상 좀 많아.
그, 사람이 세 명이나
아, 옆으로 별거 없네.
보이니길래 뭐 봐야 될지 몰라가지고.
에이, DJ들 4명부터도 까먹었다. 에이,
푸시,
아, 스크스 존나 아프네.
이런 양반들이 우유의 국대로 나갔노. 그것도 둘씩이나. 와, 마 세상 잘못된.
<laughs> 졸라 웃기네 진짜.
나도 모르겠어.
하나 계좌?
야, 여기 제3의 국대다.
3번 계좌. 3번 계좌.
오호.
푸시.
야, 여기 제일 잘하네.
집에 둘. 집 안에 둘이야? 그리고 앞능선에 있을 거야 3번에. 조심 조심. 오른쪽 조심해요.
옙.
돌집 봐주라. 붙는다, 그냥 벽에.
돌집 2층 봐줄게.
푸시가 안 나오지, 이제?
나도 안 나와.
난 나왔어, 지금. 푸시가 나왔어.
응.
나 머리 펴고 있다.
야, 여기 집, 여기 집. 4번 핑집. 포 하나 깎게.
나도 푸시 갈게.
어.
돌집 빠진다 지금 승훈아.
아, 지금 안 봐줘도 돼.
응. 못 보겠다.
4번 핑 기절.
나이스.
돌집 2층에 있을게요.
응.
오른쪽 가볼게, 이거.
밖에도 하나 있었거든?
돌집 1층, 돌집 1층에 하나 있어.
돌집 1층. 왼쪽에 나 돌집 1층.
바킬이다, 이거.
얘 좀 많았거든?
야, 이거 밖에 열린 돌집 폭 하나 깎게, 이거.
조심해.
그죠?
아니. 아, 씨발. 어떻게 잘 됐다. 아우.
어, 폭 들어왔다. 1층?
기절.
아, 포카스 붙어서 가고 있다.
픽.
야, 이게 국대 술탄.
<laughs> 조용!
가자.
조용! 푸시!
1층, 1층, 1층.
<laughs>
1층, 1층. 천천히이자. 천천히.
야, 열린 돌지 아니면 2층.
열린 도시 아니냐?
왔다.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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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친구 아니야?
2층이야, 2층.
간다.
보는 중.
나이스.
나이스.
내 거 보지 마요!
<laughs> 야, 오늘 씨발 국대 수라시대요 오늘.
부끄러워서 못하겠잖아, 게임을.
<laughs> 난리 났다, 난리 났어.
<laughs>
재밌네.
부끄부끄 하구만.
누구 올 수도 있다. 사주 경계 빨리. 사주 경계.
이거 밑에 창고에서 총소리 나왔어, 1번. 우리 푸시 갈 때.
오케이. 앞에 잠깐 보러 갈게.
아! 와, 개잘 쏴!
우리 왔던 거.
그래, 사주 경계.
그리드.
지금 3번, 지금 4번.
오케이.
쟤들 좀 더 다 죽었대.
야, 우리 왔던 대로 다시 가야겠다.
까비.
와, 세 번.
우와, 뭐야.
오, 쟤네가 국대요.
쟤 개잘 쏴, 쟤 개잘 쏴.
어디 나라 놈들이고.
너무 잘 쏘는데?
이거 타이틀 줘야겠는데? 존나 잘 쏴.
뭐라는데?
오, 존나 잘
방송 프레임 이거 저 캡처보드
아,
여기 있다.
바꿔야 돼.
창고에서도 올라올 것 같은데? 빨리 정리해야겠다.
창고에도 돈 거 같아, 이거.
오케이.
보인다, 빠진다, 빠진다, 창고로. 2명. 지금 4번 핑.
계속 뛰는
나 거의 다 왔다.
이거 그거 사야 돼.
올라가.
캡처보드 사야 돼.
아, 더 올라가야 돼.
와.
저 넘어가면 돼.
한 발.
안 들어간 거 있냐, 피오야?
빵집 들어갔어? 둘 다, 2명 들어갔어, 일단. 본 건.
둘 다 갔어? 원래 하나 있고 둘 다 들어간 거 아니야?
모르겠다.
이거 3번 빈 거 같거든? 나 먼저 들어가 있을게.
여기도 있어, 여기, 1번에 있어, 1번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내가 밑으로 감아줄게, 이거.
나 3번 들어가서 쏴줄게. 3번 없다.
1번 애들 밑에 창고 쏘고 있었거든? 지금 이거 미니?
오케이.
연막 패드. 살리러 간다.
나이스.
연막 안에다가 폭 깠거든, 쟤?
할 수 있겠다.
보인다, 왼쪽 절벽으로 갔다. 딱 4번 핑. 그, 고래 있어. 더 멀어, 거기보다.
그 연막 기준 그 쓰레기 나무 보이죠? 그 조인이.
예.
그쪽에.
그, 넘어야, 연막 넘어야.
야, 오른쪽 아래로 뛰고 있다.
깎고 있지? 그럴 것 같았어.
지금 어디 있냐면 3번에 있어. 왜 쳐줄래?
보인다. 더 내려간다.
나 보고 있거든?
썩은 나무.
아닌가? 아니구나, 이거.
지금
양각. 아, 이거 못 보는구나.
너? 수탄 까.
맞겠다, 저거.
오, 잘 쏜다, 잉?
아이.
잡았어. 해우소 라인인데? 그리드 봐야 되거든, 그리드?
그리드 와서 3번으로 오겠다.
사람 너무 빨리 줄었다.
나 3번 먼저 먹고 있을게.
오케이. 빨리 다 뒤져. 빨리. 다음 게.
여기 있다. 4번.
4번도 있어. 나 3번 들어갔을 때 뒤에
머리 한 대. 4번.
왜?
아, 너무 보고 있는데 왜 이렇게 재밌냐?
좋겠네?
<laughs>
죽은 새끼 말 존나 많네.
<laughs>
너 왜 이렇게 신나는 거냐? 아.
<clears throat>
3번 쪽 내가 막을 테니까 너
도현이 그 왼쪽 골.
기절. 미니 기절이고 오른쪽 미니 기절이야.
나이스.
봐줘. 4번 능선 쪽. 붙는다.
야잉.
그런 거 같아.
왼쪽 사운드 나왔다. 계속 난다. 우측으로.
기절. 두 기절.
안 보인다.
와, 3쪽
나이스.
라스트 반대편.
개빡센 후.
3대3이야.
한
3번 한 명만 찍어볼래?
찍어놨어.
이렇게 있다.
확인.
2번 쪽이 보여.
3번에 있고.
네, 1600이요, 저. 나 다 붙여놨다.
치킨 줄 안다 그냥 나 이거 2번이랑 4번이랑 머리 한 대 때렸다.
명만이에요.
미니 기절.
니 앞 4번 쪽에 있을
저 쏘던 미니에요.
네.
거야. 하나.
에, 맞아.
봤어.
이제 나 우측 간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우측 붙을 수 있고 이놈 앞으로
보인다. 나 쏘고 있네. 하나 더. 한 발.
나이스.
나이스.
기스.
깔끔하라. 전화! 써봐 재미없다.
너무 꿀잼이었는데?
존나 재미없다.